가덕도 해안입니다. 저 멀리 해외 수출 물품을 가득 실은 큰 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곳은 중문 앞바다, 가덕도 중문 앞바다, 너무 전망이 좋습니다. 이 좋은 전망 좋은 곳에 세계 비전센터가 건립되어 있습니다. 너무 잘 지어놨습니다. 시설도 초현대 호텔식으로 강사 숙소와 일 층, 이 층 브런치 카페를 비롯해서 너무 잘 지어놨습니다. 현재 여기에서 전국 다음 세대 목회자 백이십 명이 세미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다들 너무 만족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부산시 강서구 청가면 가덕도 앞바다입니다. 이 해안선에 좋은 위치에 세계 비전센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신식 초현대 건물로 너무 잘 지어놨습니다. 지하는 주차장, 일 층, 이 층 브런치 카페, 삼 층 숙소와 홀, 사 층 세미나실로 너무 잘 지어놨습니다. 주변 경관도 너무 아름답습니다.